지금 도로 위에서 가장 주목받는 럭셔리 SUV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만나보면 왜 많은 사람들이 이 차를 국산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의 정점이라고 부르는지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첫인상은 보는 순간 강렬한 존재감을 선사하고 세부적인 디자인 요소 하나하나에서 브랜드가 쌓아온 고급스러움과 자신감을 엿볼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지브이팔십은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과 쿼드 램프 디자인을 통해 강렬한 시그니처를 보여줍니다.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차체 비율은 안정적이고 당당하며 측면의 캐릭터 라인은 우아하면서도 근육질 같은 힘을 드러냅니다. 대형 휠과 고급스러운 크롬 디테일은 차별화된 고급감을 더해주고 후면 역시 간결하면서도 볼륨감 있는 라인으로 단단한 인상을 남깁니다. 도심 속에서도 고속도로 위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존재감을 가집니다. 성능 면에서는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민첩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지브이팔십은 가솔린과 디젤, 다양한 엔진 라인업을 제공하며 특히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모델은 강력한 출력과 부드러운 가속감을 자랑합니다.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성을 보여주고 전자식 서스펜션과 정교한 주행 보조 시스템이 결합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편안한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노면의 충격은 최소화하면서도 코너링에서는 묵직하고 탄탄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대형 에스유브이가 줄 수 있는 파워풀한 주행과 프리미엄 세단급의 정숙성이 동시에 느껴지는 점이 지브이팔십의 매력 포인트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스러움의 정석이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을 정도입니다. 대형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는 최신 기술과 편리함을 담고 있고 나무와 가죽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따뜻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뒷좌석 공간은 넉넉하고 안락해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감이 적으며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콘서트홀 같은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디테일 하나까지 신경 쓴 제네시스만의 감성이 실내 전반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특히 공조 시스템과 시트 조절 기능은 탑승자의 쾌적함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에스유브이답게 넉넉한 적재 공간도 실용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지브이팔십은 기본 트림부터 다양한 옵션과 맞춤형 선택이 가능해 소비자들이 원하는 스타일과 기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국산 SUV 중에서는 고가에 속하지만 동급 수입 럭셔리 에스유브이와 비교하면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상품성을 제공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브랜드 에스유브이가 주는 만족감과 함께 에지나 유지비 면에서 국산차의 장점까지 누릴 수 있다는 점은 소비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결국 지브이팔십은 디자인, 성능, 편의성, 가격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에스유브이로 가족을 위한 편안함과 운전자를 위한 즐거움, 그리고 브랜드가 주는 자부심까지 모두 담아낸 모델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럭셔리 에스유브이답게 한번 경험하면 쉽게 잊기 힘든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